10월 21일 월요일, 네, 오늘 영상은 방산주 종목들 오늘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북한의 러시아 파병 소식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확산 우려가 커지면서 방산주들의 움직임들이 오늘 장 초반부터 있었습니다. 북한은 지금 현재 특수부대를 1만 2천 명 파병 결정을 내리면서 러시아로 이제 이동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북한 지상군 파병은 이제 이번이 처음으로 한반도는 물론 동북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안보 지형에 파장을 몰고 올 수 있을 거라는 이런 우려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제3차 세계대전이라는 이런 이제 우려감들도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정세 불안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중동 쪽에도 마찬가지로 리스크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 관련주인 방산주 흐름 꾸준히 체크하셔야 되는 테마로 방산주를 이제 얘기를 드릴 건데, 종목들이 지금 이제 전쟁 관련해서 움직이는 종목들과 또 무기 수출 관련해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조금 이렇게 세분화될 수 있는 그런 방산주들인데, 오늘은 그런 세분화를 나누기 전에 오늘 이제 뭐 삼영 ENC 종목이 오늘 보시는 대로 최근에 좀 이렇게 음봉으로 해서 좀 어느 정도 눌렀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9월 달에 보시는 대로 옆으로 조금 횡보를 했던 종목이었는데 10월 달 들어서면서 조금 눌렀다가 오늘 하루 만에 전체적으로 좀 회복을 시키는 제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장중 17%대까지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뭐 삼영 ENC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제 5월 달에 3,950원 최고점을 찍고 그대로 바닥권으로 쭉 빠졌던 종목이죠. 그래서 거의 보시면 한 1,500선 정도까지 내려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방산주들이 전체적으로 좀 낙폭과대주들이 대부분 종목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삼영 ENC 오늘 이렇게 회복을 하면서 오늘 거의 최근 흐름까지는 되돌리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한일단조, 네, 최근에 한일단조 거의 바닥권에서 지금 꾸준히 상승 추세 이어지고 있었고, 최근에 뭐 방산주 흐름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좀 이렇게 빠졌던 종목입니다. 요 빠졌던 부분들을 바로 오늘 한방에 이렇게 메꾸면서 바로 상승 흐름 이어졌었는데, 오늘 한일단조 같은 경우도 거의 18%대까지 급등한 후에 윗꼬리를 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그래도 오늘 대량 거래 들어왔고요. 보시는 대로 뭐 앞전에 10월달 초에 한번 들었다 놓고 그대로 있었던 종목인데, 오늘 바로 대량 거래 들어오면서 오늘 이렇게 급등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한일단조 최근의 흐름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풍산홀딩스, 네, 풍산홀딩스는 오늘 7%대 상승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최근에 크게 빠진 건 아니지만 그대로 오늘 아주 세게 7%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있고, 풍산, 네, 풍산이나 풍산홀딩스는 거의 좀 떠있는 그런 모습이고 그대로 잘 유지해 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서 보시는 대로 꾸준히 들었다 놓고 들었다 놓고를 해왔던 종목이고, 오늘 이렇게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었고, 오늘 10%대까지 올렸다가 오늘 6%의 종가 마무리를 보였던 풍산입니다. 네. 그리고 에이스테크, 네, 바닥권에서 지금 꾸준히 앞서 들었다 놓고 들었다 놓고를 하던 종목이죠. 수급이 꾸준히 들어와 있었고 들었다 놓고를 했었는데, 오늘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는 오늘 8%대까지 오늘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에스코넥, 네, 에스코넥도 오늘 바닥권에서 오늘 상승 나왔습니다. 4.4%대 이렇게 상승하는, 이렇게 바닥을 이제 오늘 치고 올라오는 반등이 나왔던 에스코넥이었고요. 그리고 뭐 한국 항공우주, 네, 오늘 6%대까지 올라왔던 이제 한국항공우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중동에서 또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전쟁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방산주들은 여러분들 꾸준히 체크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중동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이제 팔레스타인의 무장정파 하마스 수장인 하이야 신와르 사살 이후에도 계속해서 가자지구의 공습도 지속되고 있고, 이런 이제 뭐 어떻게든 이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이제 레바논 무장정파 헤즈볼라의 자금줄을 차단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레바논 베이루트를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른 또 어떠한 이제 보복에 따른 이런 이제 또 우려감들도 나오고 있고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두 군데에 이런 이제 리스크들이 계속해서 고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전쟁 관련주인 방산주 흐름 꾸준히 체크하시면 네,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